네, 오늘 부승관 생일입니다. 네, 축하해주세요. 부승관 생일입니다. 네, 축하해주세요. 네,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네, 여기다가 생일입니다. 아, 아, 점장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 최고의 점장님.
터치 한번 하고 갈까요?
아, 네. 아, 아, 세리머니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누나 잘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 많으셨어요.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에요, 수고 많으셨어요.
어.
덕심만 있어, 있는데 이걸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들 보면서 아 진짜 내가 가수면 정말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어. 어.
그리고 아마 그분은 알아주실 거예요.
어.
부승관이니까요.
어. 아, 가슴이 막 뜨뜻하다. 오뎅탕 먹은 것 같다.
자, 모든 철거가 다 끝났고요. 용달을 기다리고 있는 이 막간을 이용해서 원래 여기가 어떤 상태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곳을 그렇게 멋지게 만든 거랍니다. 또 여기 미남당 직원분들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금방 끝냈습니다.
와.
<laughs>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laughs> 오케이.
그 민지 생카할 때 꼭 불러요.
진짜 불러요.
진짜로.
네, 민지 생카할 때 꼭 불러요. 네, 스태프 해드릴게요.
조심 조심.
아니 울고 싶지 않아를 쳤다니까?
춤을 췄다고?
어.
왜?
몰라. 아까 손오공 쳤어. 아, 없었구나.
틱토커야?
아니 근데 손오공은 이해한다? 근데 울고 싶지 않을 쳤다니까?
틱토커야? 직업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부작가의 생일 휴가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야.
음악을 깔아야 되는데. 처음에는 올해 승관이의 생일을 제일 축하하고 싶다는 조금 건방진 욕심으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와.
하지만 이벤트 내내 누구보다 행복하게 승관이의 생일을 축하해주는 여러분들을 보며 그런 하잘것없는 욕심을 냈던 제가 조금 부끄러워졌습니다. 승관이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먼 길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긴 여정을 함께 달리며 사 일 동안 정말 고생해주신 미남당 배배꼬. <laughs> 직원분들에게 공을 돌리고 싶습니다. 예쁜 장소를 빌려준 삼다 코지도 흥 감사합니다. 또한 부담이 됐을지 모를 부탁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시간과 정성을 내어주신 협력진 분들 덕에 이벤트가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벤트 기간 발벗고 나서준 도우미 스태프분들에게 감히 뭐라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온 마음 다해 고마운 마음뿐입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승관아, 매일 더 사랑해. 하트 좋아요.
하트 좋아요.
하트 좋아요.
아주 나이스.